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디엔에이를 바꾸는 통큰 남자 아스티즈 홀딩스 대표 이재욱입니다. 자, 여러분, 병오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해 아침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얼마 전에 저희가 아, 당진으로 어, 작업을 하러 갔었을 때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 고객님 쏘렌토 차량 가지고 새해 아침 일찍 방문을 주셨습니다. 자, 이 고객님이 요번에 장착하시면 총 열한 대째 장착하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제가, 어, 벌써 몇 년 전에 굉장히 힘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목 디스크가 걸려서 상당히 힘들었을 때 제가 이 고객님 댁에 방문해서 스키로더를 장착을 했던 경험이 있었는데요. 자, 지난 추억을 오늘 한참 이야기하면서 고객님이 오늘 밀리는 와중에도 오셔서 장착 의뢰를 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에는 삼십오 세대 흡기에 세 개, 배기에 두 개가 장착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와류장치, 연료절감기, 이 와류장치들을 장착하는 그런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들은 장착하는 부위부터 장착하는 과정, 그리고 장착하는 제품을 저희는 낱낱하게 세심하게 일일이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느 업체는 고객 보고 휴게실에 가 계세요 라고 하면서 장착하는 모습을 전혀 보여주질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물건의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지기 때문에 고객에게 보여주지 않는 것입니다. 연비 효과가 없으니까 고객님 몰래 기름통에다가도 이상한 것들을 집어넣고 또 이상한 고무나 이상한 돌가루들을 붙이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자신이 얼마나 없으면은 그런 것들을 보여주지 않고 고객님한테 휴게실에 가 있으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가 뭐 현대, 뭐 블루핸즈, 뭐 기아 이런 데 서비스 센터도 아니고 고객님 보고 들어가 계세요라고 저희들은 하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고객님한테 나오셔서 장착하는 부위가 어디 어디고 어떤 방식으로 어떤 제품을 어떻게 작업하는지를 저희는 전부 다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나와서 보십시오라고 저희들은 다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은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가 옛날에 많이 말씀드렸죠. 팔지 마라, 사게 만들어라, 그 대신에 고객을 최고로 모셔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자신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없으면 없는 사실을 가지고 음해해서 자기들 제품을 팔아먹기 위해서 없는 사실로 인해서 저를 굉장히 많이 음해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고요. 자, 저희들은 남들의 제품을 음해하지 않습니다. 아, 이 제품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에는 이 제품에 없는 성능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라고 마케팅을 펼치지, 없는 사실을 가지고 상대를 곡해하고 음해하고 깎아내리면서 저희들을 올리고 싶은 마음은 추워도 단 일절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들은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규격화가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착을 진행하면서 어디에 어떻게 어떤 제품이 들어가는지를 여러분들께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고객님은 열한 대째 장착하시는 고객님이신데요. 왜 열한 대째 장착을 하시겠습니까? 타 업체들 비방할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타 업체에 가면은 이렇게 열한 대, 열두 대씩 장착하는 차량이 없다는 것이 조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번 장착하고 효과가 없으니까 두 대, 세 대, 네 대, 열 대, 열한 대, 열두 대를 가져갈 일이 없다는 것이죠. 자, 이 고객님의 댁에 가서 이천사 년도 덤프, 봉고 덤프를 저희가 이전 탈착하기 위해서 저희가 탈거를 했습니다. 여러분, 효과가 없으면 갖다가 그냥 폐차시켜버리지, 출장비 줘가면서 작업비 줘가면서 저희 집에 와서 탈착을 좀 해주십시오라고 부탁할 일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 영상 끝나고 나서 제가 탈착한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효과가 없는 제품 그냥 갖다 버리지 누가 애지중지하게 탈착해달라고 하겠습니까? 차는 폐차를 해도 에코는 포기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제품의 성능의 우수성을, 께서 그 우수성을 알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애지중지하게 저희 제품을 회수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디테일하게 장착하는 모든 과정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자, 이 차 쏘렌토는 디젤 차량입니다. 차량의 알엔에이가 어떻게 바뀌는지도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고객님과 또 인터뷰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셨거들랑 좋아요, 엄지척, 그리고 구독 신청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쏘렌토 이 차량은 신차량입니다. 칠백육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량 되겠습니다. 자, 열한 대째 장착하면서 신차를 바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칠백사십육 킬로미터 탄 신차량 되겠습니다. 자, 기아에서 요즘들은 디젤을 잘 만들질 않는데요. 쏘렌토 차량은 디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고요. 자, 이 차량엔 터보, 인터쿨러, 그리고 에어 bypass control valve까지 장착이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에서 탈거하고 모든 과정들 전부 낱낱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보 쪽 탈거 진행했고요. 자, 인터쿨러 탈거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쿨러 탈착하고, 자, 탈착, 인터쿨러 호스 탈착했고요. Air bypass control valve도 탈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ypass control valve 쪽 또 탈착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일을 지금 십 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저희들은 어, 최고 중에 최고, best of best라고 하죠. 저희들은 차량을 아끼는 마음으로, 내 차다 싶은 마음으로, 그리고 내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음식을 만들, 만들듯이 내 차에 장착한다는 생각으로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흡기에 세 개, 배기에 두 개입니다. 흡기에 세 개 들어갈 제품 되겠습니다. 이게 저희 삼십오 세대 제품입니다. 제품을 비닐에서 꺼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오늘 작업해서 들어갈 저희 제품 되겠습니다. 새 차이다 보니까 이 커넥터가 이제 혹시라도 물 들어가면 커넥터 쪽에서 아스가 납니다. 그래서 커넥터 쪽에 저희 볼트로닉 엠 이십 절연 스프레이 싹 뿌려드리고 있습니다. 절연 스프레이입니다. 이 커넥터 자체가 절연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물이 닿게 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좋지 않겠죠. 그래서 이 절연체 전부 다 저희가 절연 스프레이 뿌려서 말끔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새 차. 새 차들 오시게 되면 저희가 이렇게 서비스로 절연 스프레이 전부 뿌려서 깔끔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라이트 쪽도 쫙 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air bypass control valve 쪽에 이렇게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자, 체결해 주세요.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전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보 쪽에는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터보 쪽에 작업이 또 진행됐습니다. 자, 인터쿨러에 이렇게 장착이 진행됐습니다. 자, 터보. 자, 이쪽 터보, 그 다음에 인터쿨러, air bypass control valve 쪽에 완벽하게 흡기는 장착을 진행했습니다. 자, 이제 배기 장착하고 차의 알엔에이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셔액 가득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새 차인데 워셔액 얼마나 들어가나 한번 볼까요? 자, 새 거 한 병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기아 자동차의 인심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자, 한 병 다 들어갔는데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빠이 한번 채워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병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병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 자동차의 인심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자, 워셔액 얼마 하지도 않는데 새 차에 가득 채워주질 않습니다. 자, 가득 채웠습니다. 한번 세워보세요. 자, 한 병하고 삼분의 이가, 이가 넘게 들어가서 사분의 삼 들어갔습니다. 한 병하고 사분의 삼 들어가서 꽉 채웠는데요. 자, 워셔액 얼마 하지도 않는데 이 워셔액도 가득 안 채워주는 이 자동차 메이커가 엔진 오일을 좋은 거 넣어줄 리가 만무합니다.
삼 리터도 들어간다.
절대 좋은 거 넣어주지 않습니다. 이제 머플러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차다 보니까 아주 환경이 좋습니다. 칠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 고객님은 열한 대째 장착을 진행하시는 거고요. 엊그제 저희가 이전 탈착한 봉고 쓰리 덤프, 그 차는 폐차하시고 새로 뽑으신 봉고 쓰리 덤프 지금 썬팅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 봉고 쓰리도 장착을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차량 장착하시면 이 고객님께서는 총 열두 대 장착하시는 것이죠. 칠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량입니다.
아, 칠백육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인데요. 자, 이, 이쪽에 디피에프 쪽이 있는 다음 라인입니다. 자, 이쪽에 제가 손가락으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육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량의 저 머플러를 이렇게 닦아봤더니요.
에이.
아우, 새카맙니다. 새카매. 손으로 닦아봤더니 칠백육십사 킬로미터 탄 신차량이 이 디피에프 쪽에서 매연을 다 태우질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봐보십시오. 새카맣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 지금 자동차의 현실입니다. 자, 새 차 때는 모르니까 그냥 타고 다니시지만 이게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은 그때는 이제 감당할 수가 없게끔 돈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새 차 때 장착하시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이롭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모든 장착 완료했습니다. 모든 장착을 완료하고 머플러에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밟아주세요. 예, 물이 나오긴 합니다. 지금 나오다가 마릅니다. 예. 자, 여기 보면 물이 송골송골 맺혀가지고, 자, 한 번만 더 밟아주세요. 예, 물 떨어지긴 합니다. 그런데 나오다가 말라버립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물이 송골송골 맺혀서 물이 흘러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물이 나옵니다. 디젤차에서 물 나오기 힘듭니다. 자, 에코원 장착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 자, 고객님의 새 차, 신차 칠백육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 모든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알엔에이가 완전히 바뀌었고요. 고객님의 차 열두 번째 차 봉고쓰리 엘피지 터보가 달린 덤프차입니다. 그 차에도 또 장착 진행해서 여러분들 어떤 변화가 있는지 또 보여드리고요. 한 집에서 보통 열두 대 장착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에코원은 효과가 없으면 누가 열두 대씩 장착을 하시겠습니까? 자, 이것으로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살펴가십시오.